유키 무 어쩔 건데.
시험해볼 수 있겠네. 짜릿짜릿하네?
와, 지 모임? 와, 지 모임? <laughs>
어떠세요?
고마워라고.
꽤 공격적군요.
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?
운명의 끝은 죽음.
어디가? 짜릿짜릿하네?
삶이 나쁘지 않아요.
캣! 안 되지, 안 돼. 이러면은 저절로 미스를 먹어야 되는데? 딜 세다.
다음 테스트 상대는 어디 있을까요?
아니, 딜 많이 세다. 호푸어드 이거 괜찮은데? 이거 또 아드레날린 덕분에 더 잘 잡은 거 아니야? 아, 근데 얘는 좀 카운터인데? 얘는 또 카운터인데.
어디가? 짜릿짜릿하네?
아드레날린 켜졌고요.
움직여요.
치고 빠지기 엄청 좋네.
충전 좀 하고 갈게.
만년한파 들어가지고 카운터다 이거 느낌. 뭐야 둘이?
부탁받은 거라서 말이야.
운명의
얌체. 느낌 좋은데?
잡은 거 같죠? 나이스.
어떠세요? 별들이 많이 흐트러졌네요.
유키가 먹었네요 저거는.
여기서 만든 걸 준 건 아니지?
아, 왜 거기로 가? <laughs> 템 개 좋은데요 근데? 템 엄청 맛있겠는데?
마지막 어느 정신 나간 녀석이
이 하나가 적군.
Yummy yummy yummy.
난 거야?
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.
샤를마뉴도 막 있네. 이거 빛의 건빨로 샤를마뉴 일단 껴봐도 되겠죠? 확실히 성장 공속이 진짜 양재가 좀 지리긴 해. 템 이렇게 껴도 공속 나오는 거 보면 신기해.
부탁받은 거라서 말이야. 짜릿짜릿하네? 얘랑 뭐 테스트를 해?
야미. 유키 무 어쩔 건데.
시험해볼 수 있겠네. 짜릿짜릿하네?
와, 지 모임? 와, 지 모임? <laughs>
어떠세요?
고마워라고.
꽤 공격적인 편이에요.
와, 지 뭐야? 진짜 미쳤는데?
태양이 한
와, 지 뭐야 이거?
저만
아, 맞아, 나 그거구나.
왜 딜이 미쳤나 했네. 아, 피축이었네. 나 피축이었네. 피축. 죽겠는데요 근데? 피축이었네, 피축.
아쉽다.
근데 아무리 피축이어도 딜이 좀 지리긴 했네요.
누가 먼저 다녀갔네.
야우, 템 미쳤네. 자, 떠보자. 아이, 버그 미쳤네.
또 시험해볼 수 있겠네. 짜릿하네?
홀로그램 조져버리기 그냥. MS. 아, 알렉스 이거 사기캐라 <laughs> 못 이기겠는데?
아쉽다. 누가 먼저 다녀갔네.
<laughs> 알렉스 힘드네. 아니, 톤파무스가 너무 아파.
정말 좀 씻고 갈까?
이 양심의 거리 너무 아파.
침착하게 한 걸음씩.
놔줄게.
딜 실화요? 제제.
하세요.
말인지 못 알아들어.
내 딜이 더 아픈데요?
아니요. 당신의 의지가 운명의 멋진 결과예요.
<laughs> 아니, 내 딜 맞고 피가 반피 빠지는데? 아니, 내 딜이 너무 센데? 돌멩이 하나 있나요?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오케이. 사람도 있다. 돌멩이도 있고 사람도 있고. 야, 죽어라!
너는 찢어줄게.
만화가 없는데 이거? <laughs> 삶을 포기해버린. <laughs> 삶을 포기해버린. 부시여행? 이 집사복 껴도 돼요.
왜 다들 여기서 나갈 생각을 하는 걸까?
집사복 껴도 돼요.
바꿔 끼워도 돼? 미안, 관심 없어. 잘 놔줄게.
스텔라봄 서버송.
네네, 나가요. 이건 많이 아파. 몰라. 말만 상했네.
일로 와라. 퀭!
하지 않아.
점프도 못 뛰었죠?
윌슨,
야미.
이런 건 박살내는 편이 도움되지 않아?
가냐 가냐 가냐? 일로 와라.
이런 걸로 테스트가 되겠어?
한 판만 뜨자.
아쉽다.
혼내주세요.
누가 먼저 다녀갔네.
이쪽이에요.
출력으로 간다!
이쪽이에요.
이제 안 놓쳐.
왜 주셨으면. 운명의
족같은 캐릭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진짜 근데 저거는 어떻게 잡아가라고 <laughs> 설계해둔 걸까?
와서 좀 도와주세요.
봐봐.
관심 없.
캐릭터 밸런스에서, 아니 캐릭터 밸런스에서 재키랑 시셀라랑 싸우면은 재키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1도 없잖아요. 어떻게 잡으라고 설계한 걸까?
근본 시절도 참 레전드야. 캐릭터 만든 거 보면은.
VIP.
시셀라나 할까? 진짜 개사기처럼 보이네 캐릭터.
세 번.
이동기 빠졌고 음식 없는 게 크다 내가.
충분해.
어디가?
달려보자고.
한 대만 더.
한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야베. 재키도 궁 쓸 때 사용시간 흘러가게 해줘라.
부탁받은 거라서 말이야. 어디가?
짜릿하네? 느껴져.
도망을 미리 갔어야지. 와, 매혹이 돌아와? 그럴만했어.
손님, 드릴까요?
뒤져 제발!
모래가 들어가진 않겠지?
이 묻힌 캐릭터들. 이동기는 재키는 이동기는 계속 너프 먹어가지고 차이는 계속 벌어지네.
안 놓쳐.
좀 죽어라.
좋은
Nice.
나아가세요.
Good. Good good good.
꽤 공격,
아, 재키 감수성 오늘 겁나 터지네.
아쉽.
내가 이래서 재키를 안 해.
누가 먼저 다녀갔네.
<laughs> 아니 이게 재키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
VIP가 왔습니다.
갬수성이 준내 터짐 그냥 게임하다 보면은. 재키가 안 좋은 캐릭은 아닌데 하다 보면 그냥 열받는 게 그냥 열받아가지고 그거 한달까? 오케이, 이번에는 템 차이가 안 나서
못 알아들었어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이겼네요. 37초! 37초 만에 잡고 나갈 수 있다 없다.
마음이 좋아도 돼?
이 정도 템이면 가능하지 않을까?
부탁받은 거라서 말이야.
레이슨이 필요해요. 이쪽이에요.
이러고 막 뒤로 계속 빼면은 내가 뭐 못하잖아. 레전드임. 너 1kill? 1kill이면 시간 없겠네? 아 맞아, 얘도 시간 많이 없는 친구였어.
어디가?
죽어! 컷!
아주 좋답니다.
<laughs>
저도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1,000원 받아.
함께하기를.
아이, 물량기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여기서 잡은 거 너무 다행이다.
안 아프다니까? 짜릿하네?
빨리 먹고
얘랑 뭐 테스트?
빨리 빠져나갑시다. 26초. 하나 맞는데요? 일로 가야지 그러면. 20초면은 충분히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쪽으로. 못 나가나?
네, 나가요.
15초? 나갈 수 있다 없다.
춤출래?
나갈 수 있다 없다. 8, 7, 6, 5, 4. 와우! 이렇게 살았어 살았어.
정신과는 어디로 가면 돼? 다음 테스트 상대는 어디 있을까요?
리다일이 눈물 나겠지? 왔네. 왔어 왔어. 와, 사전설이래? 분명 오브젝트 나도 엄청 잘 먹었는데 왜 사전설이죠 이 친구.
안 아프다.
주제!
인생의 가치가 나.
헤, 주제! 잘 큰 재키 10시셀라 안 부럽다.
생각보다 쉬워요. 조심하세요.